자, 이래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이래가 한번 먹어보세요. 극락 극락.
그런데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음?
Well done! I'm sorry! Well done!
맞습니다. 제 핸드폰의 창시자 우리도 재용이 형님은 이 영상을 아마도 좋아하실 것 같네요. 그리고 무엇보다 핸드폰의 익사로 인해 애도 기간으로 오늘까지만 <laughs> 영상을 올려드리고 다음 영상은 내일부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지 없습니다. 간 놈은 갖고 먹을 거는 먹어야 되겠죠. 아마도 사십이 년 장사하시면서 칼국수에다가 핸드폰 처박는 사람은 아마 제가 처음일 겁니다. 좋습니다. 기분도 별론데 노래나 한 곡 하러 가입시다.
Well done! I'm sorry!
널 위해서라면.
I am Optimus Prime, and I send this message to any surviving Autobots taking refuge among the stars. We are here. We are waiting.